사십일 분, 사십삼 분, 사십오 분 십팔 초. 경찰 여섯 때려눕히고 오명규 파일 절취하는 데까지 사 분 삼십 초.
중호 형 이빨 다 나갔고 권 형사님 무릎 연골 아작났어. 이 새끼 씨발 존나 복잡한 새끼야.
차태식이 신원조회 락 걸어놓은 코드가 공일일. 어디게? 군정보사야. 아니 정계 인사도 아니고 락 걸어놓은 민간인 내 평생 처음 본다. 존나 호기심 땡겨. 뚫을 방법이 하나 있긴 한데 어떡할래? 쇼트트랙 오노 사건 알지? 그때 이 대한민국의 발랄한 초딩 하나가 미국 대통령한테 메일을 보냈어요. I kill you라고 써가지고. 그랬더니 그쪽 FBI 새끼들이 우리한테 수사 의뢰를 한 거야. 원래 뒤가 구린 새끼들이 의심이 좀 많아.
그러니까 그 말은 그게
차태식이 이름으로 똑같이 써서 보내는 거지. 그쪽에서 우리한테 수사 의뢰 들어오면 게임 끝. 야, 국정원 헬렙이라도 정보 공개 안 하고 못 배긴다.
오바마. 오바마?
오바마가 네 친구냐 이 새끼야. 백악관으로 보내는 거지. 어떻게? 고? 스톱?
못 먹어도 고.